자, 여기 약이 있습니다. 자, 우리 황미군 군, 올해는 2019년입니다. 벌써 시작이야? <laughs> 막 시작인데 그냥? 저 약을 먹습니다. 네, 한번 성공할까요? 아, 황민우. <laughs> 오. 자, 우리 민웅이 20살이 됐는데 이제. 아, 19살이냐? 자, 17살에 못 먹고 18살에 간신히 먹고 이제 19살에 약 먹기를 도전합니다. 오, 넘어갔어? 아! <laughs> 예, 좀 있으면 군대 간다고 머리까지 잘랐어요.
와,
와, 박수! 다미 박수! 박수, 박수!
나왔다, 아유.
<laughs> 야, 왕건이 진짜 잘 먹습니다. 이제 황민웅이. 모든 이에게 꿈과 희망을 전해주는 황민웅이. 나이 20살 되면 이렇게 약을 먹을 수 있다는 걸 3년에 걸쳐서 보여줬습니다.
아,
머리는 머리 깎는 게 아까워서 빡빡으로 엊그저께 삭발을 하셨어요. <laughs> 이분 17살부터 약 먹는 걸 찍었었던 분인데 연락이 많이 크셔가지고 <laughs> 몸이 아주 튼실해지셨습니다. <laughs> 이제 빨아먹는 약을 드십니다. 자, 저것도 <laughs> 잘 먹고 계세요. 근데 쏟다고 저 지랄이세요. 써미둥이. 여친이 보고 있는데 저 열심히 잘 먹고 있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 오, 황민웅이. 오, 황민웅. 오, 대단합니다.
10분 걸리겠네.
자, 아니야. 우리 민웅이 아까 감기약은 잘 먹었는데 목구멍이 찢어질 것 같아가지고 요 프로폴리스 약을 먹이기로 결정을 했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저렇게 기침을 죽으라고 하셔서 편도가 찢어질 만큼 부으셨대요. 그래서 이거를 뺐어. 그래서 이거를 먹으랬더니 뒤지게 안 먹어요. 요거 프로폴리스 캡슐로 된 알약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황민웅이 이거 성공하면 너는
이게 일단 얼마나 큰지 딱 보여줘야 돼요.
왜? 이게 뭐가 커 크긴. 봐봐. 뭐랑 비교해? 뭐랑?
고무줄.
뭐 고무줄이나 뭐 그게 뭐. 자, 요 사이즈 우리 황민웅이 도전합니다. 10분각이야, 10분각.
이게 얼마나 큰 거야.
아, 빨리 먹어 이제. 자, 물을 떠갖고 왔어요.
흘려 죽어.
좀 쉬워 보여.
자,
응.
이쪽에 앉으세요. 제가 엄마가 찍기 쉽게. 자, 우리 빵미는 2019년, 2016년에 못 먹고 실패, 2017년에 간신히 성공, 2018년은 안 아팠고, 2019년에 이분 아프셨는데 지금 먹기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3년 전 영상을 보면 <laughs> 뭘 또, 바로 들어가? 야, 씨, 경고, 예고 없이 막 들어가. 잘 먹어. 한번 삼켜, 한번 삼켜. 그렇지. 삼켜, 삼켜, 삼켜. 삼켰어?
네.
오, 야, 이 영상 1분 45초에 끝났네. 이야, 황민우. 야, 이 오빠가 2016년에 몸이 되게 비리비리했는데, 이제 군대 가기 앞서서 몸이 많이 커졌어요. 어우, 황민우. 알통 한번 보여줘. 민웅 알통 한번 보여줘. 오, <laughs> 저 <laughs> 야, 진짜, 민웅아.